안녕하세요. 실로스의원의 정영진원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병원에 이제 제일 많이 하는 수술 중에 하나죠. 거상 리프팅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거상을 이제 전체적으로 정리를 하자면은 눈을 이제 중심으로 해서 눈의 위와 아래, 그다음에 이제 곁들여서 목거상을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그리고 얼굴 안면거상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귀 뒤로 해서 해결하게 되면은 얼굴 처진 것뿐만 아니라 목까지도 다 해결이 되는. 근데 이제 수술이라는 게 한 박자가 맞아야 할 수 있는 겁니다. 본인이 시간이 있어야 되고 돈이 있어야 되고 수술하는 의사가 본인 마음에 들어야 되는 거. 이 삼박자가 맞아야 수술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빨리 일상생활에 회복될 수 있도록 간편하게 진행될 수 있는 수술이 뭘까가 이제 계속 발전이 돼서 미니거상이라는 것도 나오고, 저희 병원의 이제 주력인 실리프팅과 레이저를 통하면은 전체 절개 거상만큼 효과는 아니지만은 얼굴을 충분히 관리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실로퀵.
실로퀵이라는 게 이제 실로 빨리 한다는 거죠. 약간의 처짐이 실로는 조금 하기에는 좀 미흡해. 하지만 절개는 할 수 없는 상황이야. 그랬을 때 이제 미니거상을 하게 되는데, 미니거상이라고 그래서 살짝 째기는 잽니다. 째는 정도가 실리프팅과 멍이나 붓기나 이런 차이가 크게 없습니다. 하지만 처짐의 정도가 좀 나이 많이 드셔서 불독살도 많고 팔자주름도 깊고 마리오네트까지 너무 처지 이러신 분들 좀 강력한 리프팅이 필요하거든요. 그런 경우는 약간의 절개를 통해서 관자 부위에 SMAS층을 조금 더 강력하게 견인을 하고 좀 더 강력한 실로 아래까지 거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제 다음은 이제 내시경 설명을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마의 효과가 눈하고 직결된 건데, 자, 정확히 보시면은 제 눈이 지금 이러고 있잖아요. 굉장히 예쁘고 섹시한 눈인데 내려오기 때문에 밝음이 좀 사라진 눈입니다. 그래서 쌍꺼풀을 이렇게 해서 여기 처진 거를 해결하게 되면은 좀 개선은 되겠지만 인상이 지금보다 훨씬 어두워질 거라고. 그래서 자, 보세요. 요 눈에서 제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 당기는 힘을 갖는 근육들을 다 풀어주는 수술이기 때문에 눈 성형의 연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마 내시경이라는 게 이제 예전에는 고전적으로 헤어라인에 다 절개를 했어요. 근데 하다 보면 사람이 이제 절개라는 것에 대해서 좀 거부감도 있고, 고안에서 나온 수술이 실은 내시경으로 콧등하고 미간 사이에 그걸 잡아 당기는 근육을 풀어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아래로 당겨지는 힘들이 없어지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수술 중에 누워있으면 이게 쑥 올라갑니다. 이게 다시 떨어지지 않게 올라간 상태로 거기 실로 고정을 하게 되면 이대로 이제 피부가 붓게 되는 거죠. 환자분들은 그냥 붓기 말고는 특별한 거 없습니다. 물론 약간의 이제 3, 4개월 정도는 정수리까지 좀 감각이 좀 무덤덤한 느낌이 좀 있고, 간혹 이제 신경이 회복되면서 좀 뜨끔뜨끔하고 가려운 느낌들 좀 있고, 실제로 이제 나타나는 효과는 일단 인상이 밝아졌다. 잡아 당긴 힘이 없어지기 때문에 눈이 막 시야가 확 뜨인 것처럼 밝은 느낌을 보통 받는다는 그런 표현을 많이 하십니다.
네, 이제 그럼 저희가 이제 흔히 이제 많이 알고 있는 SMAS 여기에 대해서 이제 설명 한번 부탁드립니다.
SMAS가 이제 약자입니다. 약자 표시 SMS 여기 이제 나올 건데, 근본적으로 SMAS 거상이라고 하는 것은 전체 안면 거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전에는 이제 뭐 흉내낸다고 할 때 이제 늘어진 피부만 잘라서 이렇게 붙이고 일시적 효과는 있습니다. 근데 근육이 제대로 올라가지 않으면은 한두 달 다시 떨어져요. 흉터만 생기고, 결국은 이제 근본적인 거는 SMAS라는 근육을 다 박리를 해서 잡아 당겨주고, 그렇게 잡아 당겨주면은 피부는 저절로 남게 되죠. 그래서 그 남은 피부만 절개해서 꼬매주게 되면은 압력을 덜 받기 때문에 흉터도 거의 없고 거상 효과도 확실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목거상.
이제 목거상은 이 얼굴 거상의 연장이기 때문에 얼굴 거상을 하면서 하는 게 이제 실은 정석적인 방법이고, 지방이 많이 있으신 분들, 피부가 너무 얇아서 목만 유독하게 노화가 많이 오신 분들이 있습니다. 절개해서 거상하는 게 그게 정답이고요. 하지만 뭐 적당히 이제 한 40대, 50대 요 중반 사이에서 이렇게 처지진 않았는데 뭔가 좀 개선이 줬으면 좋겠다 하신 분들은 여러 가지 실리프팅 플러스 지방이 있으시면 녹여서 지방도 좀 빼주고 피부에 좀 탄력도 좀 줘야죠. 지방이 빠지고 피부가 늘어져 있으면 안 되니까. 그래서 레이저를 이용해서 피부에 밑을 좀 달궈주면은 탄력이 좀 생깁니다. 이 세 가지를 동시에 같이 시술해주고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시행되고 있는 리프팅 종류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나이를 먹어가게 되면 꼭 필요한 수술이죠. 하지만 이게 어떤 건지 몰라서 좀 망설이고 주저하신 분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 제대로 하고 나서 느끼는 만족도는 엄청나게 큽니다. 본인이 생각한 만큼 그렇게 거창한 수술은 아니니까 마음을 편안하게 먹고 받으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실은 뭐 저조차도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요. 지금까지 실로스의원의 정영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